전학생이요? 아네자 얘들아 오늘은 전학생이 왔대 안녕 얘들아? 쟤 뭐야 말두 개밖에 못하네 그동안 심심했는데 드디어 안넘거좋네쌤 근데 우리 뭐 청소나 뭐 그런 거 있지 않아요? 우리 반은 그런 거 없긴 한데 그럼 오늘 16일이니까 16번이 할까? 이승재도 속해본 아가씨? 아나 충성들? 아야 왜? 재승이라고 했냐? 근아 뭐라 애승인가? 아 우리는 정착이면 그 사람 어, 청소하거든? 오청소하아아 어? 아, 오늘 쌤이 신명보령 동산도 아뭐라 오가라 오가라 안 해? 안아씨왜 이렇게 신경 써 아, 어서 어? 이건 우리 반 애들이잖아. 무슨 일이 있나? 야 예순아 예순아 아 예순아 재밌겠다 헐 불쌍해 어쟤 우리 학교인데 쟤 예전에도 저랬는데 지금도 아또아또아또아또아또몇개 나온 아, 거야? <목소리도> 어, 아쉽게 했었네. 사이버 폭력의 공간으로 변질돼서 한 고등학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습니다. 또 바로는 내뱉거나 사이버상 따돌림 등 사이버 폭력도 급증하는 부작용도 커지고 있습니다. 대천에서 한 여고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요. 이 학생이 친구들로부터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이른바 사이버 불링의 피해자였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